어,
도둑질해 가지고 똥 싸면 그걸 뒤를 캐지 잡지를 잘 잡지를 못한대.
똥 싸. 어.
미신이네, 미신.
그러니까 미신인데 그것 이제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나는 모르지.
미신인 거지. 어.
지금 머릿속에 오직 지금 딸은 중국에 둬두고 나는 내 혼자 지금 그냥 시장에서 홀컥 잡혀다 나왔는데 아니 뭐 무슨 미신이고 뭐고 뭐 그 겨를이 없고 막 그냥 보리밥은 뭐 딱 숟갈 하면 한 세 숟갈밖에 안 돼.
간절한 마음이 커가지고, 어.
그거 훅훅 부는 보리밥이라도 거기다가 딱 소금을 이렇게 딱 놔서 딱 들여보내는 거야. 그래서 속으로 있더니 예이씨 내 나가봐라. 나가면 이런 보리밥 내 발을 밟아도 안 먹는 거. 한 알도 안 먹고 먹으려고 배고프니까 딱 반 숟갈 끝에 조금 해서 딱 먹는데 못 먹겠는 거야.
맛이 없어?
그래서 그때 그릇에 이제 보리밥 들어온 걸 그래도 배고프니까 한 숟가락이라도 먹어보려고 입에 넣었다가 죽어도 못 먹겠더라고요.
응, 응.
그래서 그걸 어
덜 배고프셨군요.
덜 배고팠어.
그렇지 밀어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먹은 것도 없는데 그러면 새끼를 굶었는데도 소변 그래도 뭐 소변 보고 싶은 거야.
어, 어, 어,
그래서 문을 막 두드리고 막 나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하는데도 절대 안 열어줘.
어,
음.
어.
이 쌍칼마 새끼 무슨 잔머리를 쓴다는 거야.
알바, 어.
그러니까 있지. 아니 이제는 뭐 없지.
아니, 화장실이 없었어?
아니 화장실이 없고 그냥 딱 7, 8평 되는데 그냥 딱 사람만 딱 그 있고 없어.
어,
뭐
아니, 완전 아직 구치소가 아니니까 전문.
구치소 아니니까 없지 화장실.
어,
그런데 이제 그 막 소변 보겠다는데 끝내 문 안 열어주니까 그 다음에도 이제 엄마가 조금 좀 다른 사람들보다 좀 성격이 유별나다 보니까 그래?
응, 응,
문 안 열어줘? 거기 물걸레가 있더라고. 우리 지금 이런 땅 미는 밀대가 있는 거야.
응. 밀대? 어,
하고 막 오줌 싸고 싶지 문은 안 열어주지 해가지고 할 수 없이 그 물걸레 꼬독꼬독 말랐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오줌을 싼 거야.
어. 쌌어.
오줌 싸도 뭐 흐를 데 없으니까 물걸레인데 다 젖으니까 문 안 열어주니까.
어, 그치, 그치.
그 다음에는 이제 앉아서 이제 계속 생각을 한 거야. 어떻게 하면 여기 나갈 것인가 하고 있다가 세 살 창을 다 이렇게 봤어.
음, 응, 응,
창문에 보니까 그 세 살 창 이제 못을 이렇게 이쪽에 딱 박아가지고 이렇게 벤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휘어서 박았더라고.
응. 어, 휘어서 이렇게 고정한 거구나.
그래서 아 저건 내가 할 수 있는데 해볼 수 있는데 하고 아 그다음에 이제 또 어릴 때 또 그런 영화도 막 많이 중국에 있을 때 영화도 많이 봤잖아.
어, 어떻게 해볼 수 있는데. 음, 음,
뭐 탈출한 그런 영화도 많이 보고 했는데 이제 유리창을 깨고 가려면 또 소리도 날 것이고 또 그것도 잠깐 들은 소리 있어가지고 신문지에다가 물 묻혀서 탁 붙여서 깨면 소리 안 난다는 그게 왜 그 자리에서 그런 기억이 나는지.
어, 소리가, 음, 붙여서,
북한에서 그런 영화 많잖아요.
많지 북한에.
전쟁 영화 이런 거 보면.
그렇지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기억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아싸, 여하튼 뭐 해보자 하고 날이 어둡기를 기다린 거지 내가.
어, 아싸. 음, 음,
근데 그게 뭐 무작정 날만 어두워서 되는 게 아니고 그 무산에 그 오게 되면 그 뭐 30분에 한 번씩 여기를 말하면 경전철
음,
통근열차, 통근열차.
아니면 전철 이 통근 열차가 있는 거야.
통근열차 말하면.
근데 우리 한국 열차처럼 그렇게 막 소리가 부드럽게 나고 그런 게 아니고 거기는 차가 한 번씩 그 깡통 같은 차가
쾅쾅쾅쾅쾅.
음, 음, 음.
막 쫙 지나가면 막 그냥 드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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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무산에서 이제 오래 그 한 몇 년을 살다 보니까 그 통근 시간 그 시간대를 타이밍을 아는 거야 내가 그 시간을.
엄청 시끄럽구나.
그래서 가만 있을 때 유리를 깨면 이쪽에 그 경비실에서 사람이 있고 그거 다 그 경찰들이니까 나올 것이고, 아 그러면 그 차가 그 워낙 이제 한 10개, 11개 막 이렇게 끌고 다니니까 그게 이제 쭉 지나가려면 여기처럼 씩 빠른 거 아니야.
음, 음, 음,
그게 조금 조금 길어. 그래서 드륵 드륵 이런 타임을 가다 보니까 10개 지나가는 사이에도 아 내가 이거 그게 이제 통근 시간이 날이 어둡기 시작하면 아마도 30분에 한 번씩 다녀 그게.
음,
그러면 될 수 있겠다. 모드를 해보니까 그 시간하고 맞춰서 해야 되겠다 하는데 그 모드를 들라니까 그게 없잖아. 그 공구가 없잖아요.
음, 음.
그렇다 보니까 아 아까 그 보리밥 그 들어왔던 숟가락이 있구나 해가지고 그걸 저 밑에다가 확 밀어넣었어 내가.
숟가락? 음,
근데 그거 다시 꺼내가지고 그 숟가락 그 뭉퉁한 그걸로 이제 통구차 지나갈 때마다 이제 다 이제 데꼬 하는 식으로 그거 뜯다 보니까 이 손에 피가 다 이게 찢어지고 나오더라고. 그래서 뭐 아프거나 말거나 뭐 오직 머릿속에는 뭐 딸밖에 없으니까 내가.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을 다 맞춰서 딱 모들 움직여 보니까 그게 이게 유관이 생겨가지고 못 이렇게 삥삥삥 돌아가는 거야.
움직여져? 어,
그래서 무조건 뜯어서 탁 깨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아 이제는 실험물로 다 그 못이 8개인가 쭉 박혀 있더라고. 그래서 다 들어서 해놓은 다음에 못이 이렇게 돌아가게끔 살살살 돌아가게끔 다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간중간 그 경찰들이 와서 확인하더라고.
음, 설정을 해놨구나. 체크하지.
체크하는 거야.
어,
그래서 모르는 것처럼 하고 그냥 이렇게 야 이거 나 너 밥 다 먹었어?
음,
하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밥 먹었습니다. 그거 안 먹어도 그러니까 다 먹었습니다 하고 그랬어.
응,
거짓말했어.
응,
저기 의자 밑에다가 칵 쳐였잖아.
응, 응, 응,
내가 심한해가지고. 그래서 이제 아 이제는 남은 시간이 새벽에 이제 1시 반까지 통근 그 차가 다니는데 이 시간까지는 1시간밖에 남아 안 있어.
응, 응,
그러니까 그걸 한번 이제 그 여자 앉아 있는데 내가 실험을 해본 거야. 그래서 아줌마 나 사실 이야기를 했어.
어,
이만 나는 죽으나 사나 난 여기를 탈출해야 되니까 아줌마 나갈라면 내 나갈 때 같이 나가자 하니까 걔도 먼저 나가라고 내가 망 봐주겠다고 그러는 거야.
어, 어,
근데 지가 뭐 망 보면 어떻게 봐. 앞뒤 문이 다 닫혀졌는데 못 보지. 나가려면 뭐 이쪽에 앞으로밖에 못 나갔는데.
응,
그래도 여하튼 내가 살살 올려가지고
응.
나 나가도 내 나중에 중국에 가서 꼭 연락해가지고 내 정말 돈도 보내주고 할 거니까 절대 고발하지 말라고.
망 봐달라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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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거 신고하면 안 되잖아. 나 죽지.
안 되지. 어,
그래서 이제 나가시라고. 그런데 좀 있다가 난 이제 1시간밖에 시간이 없는데 날이 다 어두워져. 이 뭣도 다 들어놓고 했는데 좀 이따 이 아줌마가 나가는 거야.
어,
경찰들이 와서 아줌마까지 데리고 나가는 거야.
안전원에 와서.
엄마 나 이제 혼자야. 그 안에 그것도 그 여자 있는 것도 엄청 엄마가 도움이 됐거든.
어,
의지가 돼가지고 같이 그래도 뭐 도와준다고 하지 말라 내가 다 살랑살랑 한다고 해가지고 딱 해놓고 쇠살창 보니까 이제 옆에 4개 바닥을 4개 해서 다 해놨잖아.
응,
그래서 실험해봤지. 딱 모두 다 이쪽으로 옮기고 그 쇠살창 문이야 문식으로 딱 하니까 삑 하고 드러나는 거야. 그래서 아싸 요거는 됐다 하고 다시 붙여놓고 모두를 다시 다 해놓고 유리를 이제는 깨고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는 차 통근 시간이 이제 지나가는 시간이 2번밖에 없어요.
어, 어. 유리가 문제지. 어, 어, 어,
2번. 그래서 아 이걸 이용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보니까 종이는 없는데 그게 담요 하나씩 있어.
음, 음,
해가지고 그 담요는 또 말랐잖아.
어,
아까 그 오줌을 싸놓은 그 물걸레 오줌 싸놓은 그게 젖어 있는 거야.
오줌, 어,
그래서 그 담요를 막 거기다 담요 뭐 너덜너덜한 뭐 해가지고 그거 물걸레 있는 오줌을 거기다 적셔가지고 그리고 창문에다 딱 붙여가지고 이제 마지막 그 1시간 30분 지날 때 살짝 문을 유리를 살짝 깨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통근 열차 그걸 지나면 그 다음 날이면 또 24시간 기다려야 되니까 내가 무조건 이제 에라 모르겠다 잡히거나 말거나 에이구 모르겠다 하고 팍 깼어.
어, 어, 응, 어, 어, 무조건, 어,
깼는데.